할 때 내 공부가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가, 그럼 내 공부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그거를 맞춰보기 위해 가지고 경전을 보고 이제 그거하고 맞나 안 맞나 바로바로 물어볼 옆에 스승이 없기 때문에 경전의 힘을 빌리는 거지. 원래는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있으면 그거 자체가 공부고 그거 자체가 음,
나는 지금 스님 처음에 와예 내 화두가 우리 처사랑 같대거 처사로 인해가 일어나는 마음을 내가 보는 거랑 같대거.
음, 음,
근데 역시 뭐 그 순간순간 매 순간은 늘 일어나지만 이제 또 그걸 갖다가 또 나를 쳐다보면서 이게 그거를 그 순간 아 이것도 저 사람의 입장에서 보다는 나도 저 사람이나 내나 똑같은 어떤 어, 거기다 하고 이제 자리라 하고 늘 그래 생각하라고 스님 늘 항상 얘기했기 때문에 저 모습이 내 모습일 수도 있고 하면 그래가 이제 그 순간이 확 일어나면 전에 같이 막 대들고 폭언을 하고 이런 거는 이제 많이 또 줄었다 해야 되나.
음,
그 대신에 이제 말은 내가 또 아직까지도 뼈에 있는 말, 뼈 있는 말을 해요. 그걸 내가 이제 유추를 이렇게 해보면 과거지사에 내가 그 속에 담, 담아놓고 그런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에 꾹꾹 눌러놨던 그긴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튀어 올라오는 것 같아. 그 니도 네 과거에 나를 갖다가 이렇게 참 마음 아프게 했는 말 같은 거 나도 그, 그때는 댓글이도 못하고 꾹꾹 눌러놨던 그게 그게 이제 내가 뭉쳐졌다가 하나씩 튀어 올라오는 거 아니냐. 그거 조치라 내가 꾹 또 다시 또 그거 조치라 내가 참지를 못하겠더라고. 그래 얘기하고는 그 대신에 이제 얼른 얼른 반성은 해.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퍼뜩 정신을 차리는 거지. 차리면서 아 내가 이래가는 안 되는가 이가 저, 저 모습을 내 모습인데 이 모습 저 양반이 적하는 그, 그 모습을 내가 참 내 모습일 수도 있는데 그걸 내가 비난하고 하면은 똑같지 않느냐 싶어가지고 얼른 얼른 참회를 해야 돼. 참회를 해야 되나. 그래 되면서 얼른 내 마음을 추스릴 수 있어요. 추스리는 시간이 좀 짧아지지.
음,
그러면서 전에는 막 입 꼭 다물어 보고 한심하다는 식으로 한 이, 삼 일씩 막 무시해버리고 말을 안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돌아서 가지고 또 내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를 갖다 그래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않느냐 이래가 그 모습이 내 모습이라서 하면 난기라. 그러면서 이제 내가 나를 존중해줘야지 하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거의 기간이 굉장히 짧아지지.
음, 음,
금방 이제 또 가서 뭐 이제 사과라기보다는 그래 우리 일, 그런 말을 할 때에 하고 난 뒤에 내 모습, 내가 화내는 모습 할 때 어떤 생각이 들드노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나가려고 애쓰지.
음,
막 무조건 무시해버리고 막 니 그래 내한테 그랬으면 니도 한번 당해봐라 막 내 그보다 더한 말을 할 수 있는데 나는 참는다 하는 식 이런 게 아니고 그는 그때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지금은 이제 그 말을 할 때에 기분이 어떻드노? 그거 묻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왜 그런 얘기를 했노? 생각 없이 그런 얘기를 했나? 그런 얘기를 할 때는 어떠한 마음이 들어서 얘기를 했노? 하는 식으로 이제 풀어나가는 형식으로. 그래 하면서 상대, 상대 마음을 자꾸 이제 끄집어내려고 내가 좀 애쓰는 것 같아. 그래, 왜 그런 행동을 할 때에 어떻드노? 그 다음에 그 행동을 하고 내가 화를 내는 모습을 봤을 때에 당신 생각에는 어떤 마음이 들드노? 저는 깡그리 무시했는데 이제 무시를 안 하고 그래 물어요. 물으면 아 그래 내가 그때 그래가 그랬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나니까 뭐 아 내가 잘못했구나 싶고 아우 내가 참 좀 더 잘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자꾸 들더라는 둥 미안하다 내 조심할게 조심할게. 요새는 이제 입에 달고 사는 게 우리 처사 입에 달고 사는 게 아 미안하게 됐다. 내 생각 없이 그랬다. 내가 내가 좀 더 깊이 생각할게. 내가 그걸 꼭 이제 안 그럴게. 뭐 조심할게. 뭐 요새는 막 조, 종일 그 이야기인기라. 그러면 내가 전에 같으면 그 소리 한두 번 했나 하는 식으로 팍 박는데 그래 요즘은 이제 그걸 받아들여요. 그래 조심해야지요 하고 이제 내 속으로 말은 안 해도 그래도 마지막 그 자존심은 지켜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 예 그런 마음, 마음으로 그랬나 하고 그러면 내가 그걸 안 짚고 넘어가면은 당신은 영원히 그게 당신 생각이 옳다는 생각에서 빠져가 또 어떠한 그거 할지 모르지. 내가 그게 말을 하면 잔소리가 아니고 그걸 틀을 깨주기 위해서 내가 얘기하는 걸 때문에 달리 생각 좀 말아라 하는 식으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얘기가 되더라고요. 그, 그런 거 이외에는 뭐 그렇다 걔가 내가 뭐 앉아갖고 뭐 나를 비운다 합시고 명상하고 이거 할 그런 어떤 그거는 안 해요. 못해요. 안 해지더라고.
근데 보살님 공부를 앉아가지고 명상을 해야지 공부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 예, 예, 맞아요.
그 생각에서 보살님이 벗어나야 돼요.
예. 음.
앉아서 공부를 해야지 공부를 하는 거고, 또 경전을 봐야 공부가 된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상태 이대로, 그리고 처사님하고 같이 있으면서 그거 자체가 공부가 되는가 안 되는가를 보살님은 보셔야 돼요.
그, 그 생각은 일도 없어. 음. 그것도 일도 없고. 음. 예. 자꾸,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요. 그게.
근데 이제 그거를 공부 따로, 이거 생활하는 걸 따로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예.
네. 음. 그거 따로. 아유, 그래.
그게 보살님이 살아가면서 지금 숨 쉬고 밥 먹고 일하고 이거 자체가 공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 항상 그걸, 그게 머릿속에서 이제 항상 이렇게 해가 대비를 하지, 자꾸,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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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살님이 생각하는 화두라는 개념은 어떤 걸 화두라고 생각하는데?
음.
그 나는 화두는 이제 그 처사를 갈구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음, 음. 화두의 개념.
화두란 거는 내가 깊이 생각하고 하는 걸 갖다가 어떤 거기서 어떤 결론을 얻는 거라고 생각해.
아, 그 벌써 보살님 전제가 틀리기 때문에 그 화두라는 게 다른 걸 아무리 잘해도 전제가 다르기 때문에 보살님이 결론을 얻어도 그건 아닌 거예요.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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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두라는 거는 보살님 화가 나오기 전에 자리예요.
화가 나기 전에 나오는 자리.
화, 화두 할 때 화가 나오기 전에 자리라 이 말이라.
음, 그, 그래요. 그래 나는 내가 알고 있는 화두는 내가 우리 처사를 내가 그 상대가 있잖아, 그지요? 나 아닌 나로 내가 오감으로 느끼는 상대가 있잖아요. 그 상대를 보고서 내가 항상 요즘은 부딪히는 게 그 사람이잖아요.
음, 음.
그래 그 사람을 인해 가지고 내가 끌어오르는 마음, 내가 또 이렇게 느끼는 그 느낌, 감정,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평정을 이루느냐. 봐도 <clears throat> 덤덤히 볼 수 있고 그걸 내가 또 따뜻하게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되나 안 되나 이제 그걸 내가 늘 머릿속에 염두에 둬. 난 그걸 화두라고 생각해.
아니요. 화두는 보살님 이 자리, 이 자리가 화두예요.
음, 이 자리 그렇죠.
예, 이 자리가 화두지 대상 경계를 봐서 화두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나는 대상 경계를 보고, 음,
그러면은 대상 경계를 쫓아서 보살님이 거기에서 마음의 평정을 찾으려면은 보살님이 지금 아무리 수세월을 해도 해결이 안 됩니다.
음,
그거는.
어, <laughs>
모든 걸 이 자리에서 그걸 보고 이 자리에서 평정을 찾아서 그 대상이 올라오는 걸 봤을 때 내 마음을 이게 다스려야 되고, 그래서 안 될 때는 다시 이 자리, 뭐 계속 이 자리에 원위치 된 상태에서 다시 다른 걸 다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음.
보살님과 처사님 그 대상과 대상을 가지고 보살님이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
거기에서는 <laughs>
예, 그거는 벌써 처음 시발점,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보살님이 어떤 답을 얻어낸다 하더라도 그 답은 보살님을 만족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 그 순간뿐이다, 그지?
예, 예. 그리고 그게 만약에 되면 그 다음 순간 또 다른 걸 찾게 되고 또 다른 걸 찾게 되기 때문에 그걸로는 절대로 보살님이 편안해질 수 없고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다음 다른 어떤, 음, 음,
그래서 화두할 때 그 화두를 보살님이 저 양, 만약에 올라올 때 저 양반이 왜 저럴까 이랬을 때 그 말 자체를 탁 이 자리에 갈무리 해가지고 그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처사님을 보는 게 아니라 이 마음이 왜 올라올까?
음,
여기에서 갈무리해서 보살님이 보는 거예요.
음, 음,
나를. 그게 돌이켜서 보는 거거든요.
음,
내가 왜 이 마음이 일어날까?
음.
나를 돌이켜보라 이 말이에요. 이 자리에서 나를 돌이켜보라 말이에요.
이 자리에서 나를 돌이켜보라.
예, 예, 예.
음.
그래야지 이게 보살님이 조금이라도 이 상태에 오래 이 머물러 있다 한다 해도 이 머물러 있다는 말이 맞지는 않지만 머물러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자리는. 어. 어떤 것도 여기는 머물러 있을 수 없잖아요. 지금 계속 지나가지만은, 지나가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 그냥 있을 때 지나가더라도 내가 계속 이 자리에 있게 되면은 그냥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자꾸 지나가고 변화가.
그렇기 때문에 처사님이 어떤 소리를 해도 보살님이 어 이거 그냥 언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해도 내가 일어나지 않, 흔들리지 않는다. 음, 음, 음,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보살님이 어떤 부분에서도 처사님이 보살님을 죽인다 해도 여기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음, 음, 그게 내 자리다.
예, 그게 내 자리.
그게 내 자리, 내 자리.
예, 예. 그래, 이 자, 계속 그래서 이 자리를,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켜라. 음,
어떤 것도 지킬 필요는 없는데 그 자리만 딱 지키고 있으면 돼요.
음,
그러면 세상이 천둥번개가 나고 처사님이 보살님한테 원망하는 말을 퍼붓고 옛날에 똑같은 말을 하셔도 보살님이 그때 정말 흔들림이 없는 부동의 자세로 감정이 어떤 것도 안 일어나는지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화두죠.
예.
나는 그게 화두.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음, 그게 화두네.
예.
음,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보살님의 그 소제목의 화두라는 소리는 처사님에 대한 모든 것이잖아요.
음, 음.
그건 아니에요.
그건 우리 가장 이제 밀접하고 가족이고 가장 부딪히는 게, 어, 그렇지.
예, 예. 네. 가, 어, 가족이니까 그거하고 가장 부딪히니까 보살님 그걸 해결하고 싶어서 그런데 해결은 이 자리만 해요.
어, 음,
이 자리만 할 수 있어요. 이 자리만.
음,
그러면 그 이 자리에서 그게 이제 연습이 잘 되고 차츰차츰 힘이 보살님 힘이 적, 어, 에고의 힘이 덜어지고 자꾸 이 힘이 커지게 되면은 처사님하고의 그 관계는 물론이거니와 다른 거는 저절로 해결이 돼요.
음.
이 가장 진한 색깔이 처사님이기 때문에 처사님이 해결되면 다른 건 다 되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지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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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요, 그렇겠죠. 예.
그랬을 때 보살님이 내가 그 부딪힐 때마다 내가 또 이 자리에 있지 않았구나, 또 내가 놓쳤구나, 이걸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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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상대를 보고 비난할 일이 아니고 내가 또 놓쳤구나, 이 자리에 몸, 내가 있지 않았구나.
음,
그리고 벌써 의식이 저, 절로 도망이 간 거예요. 도망간 거예요. 그죠? 그 따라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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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따라간 거예요.
예, 예.
예.
거기 끄달려가는 거죠.
그래서 예, 끄달려, 그게 끄달려 가는 거거든요.
그냥 끄달려가니까 일어나고 또 다시 안 갈라고 하는 그 마음은 또 반성하는 마음으로 돌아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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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그건 순간이지.
예.
그게 지속되지는 않거든.
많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의식이 처사님한테 갔다가 또 반성하는 마음으로 갔다가 또 이제 처사님하고 얘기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또 갔다가 또 이게 아니지라는 생각을 또 갔다가 그러니까 이 자리를 늘 놓쳐버리는 거예요.
응, 응, 응. 또 갔다가. 예, 예. 그렇죠.
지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렇네.
이 그거를 보살님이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걸 지, 잡아야 돼. 잡아.
예. 나중에는 이게 하다 보면은 잡아야 된다는 생각도 없이 보살님이 그냥 이 자리에 있어요.
그 자체.
그냥 그 자체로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보살님 했잖아요. 이거는 도망가지 않는다고. 도망가지 않고 보살님이 있든 없든 생각하든 생각하지 않든 항상 그냥 이 자리에 있어요. 근데 내가 그냥 돌, 도, 바로 이, 이, 이 자리에 눈만 돌려버리면 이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요.
그렇잖아. 보살님 목전에 있잖아, 여기.
음, 음.
예. 보살님 눈앞에 있잖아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한 개도 없네.
예, 절대로 없는 거예요. 그냥 딱 이렇게 진짜 일 초 지깁 열애지 딱 이 자리에 딱 있으면 그냥 그대로예요.
음, 음.
이 자리인데 이걸 보살님이 자꾸 놓쳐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놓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놓칠 수 없는 건데 이 자리에 내가 집중을 하지 않으니까 없는 거거든. 한 번도 이 자리는 예.
뭔, 그렇지. 뭔가는, 이 뭔가는 어렴풋이 그래야 된다는 걸 알아도 그렇게 명확하게.
예.
그건, 그게 탁 정, 이게 정립이 안 된 것 같아.
예. 그 이제 어 보살님 내가 늘 얘기하지만은 이제 진짜 진짜 이게 문이 있으면은 문에 바늘구멍 퐁 내 가지고 그것만큼 이제 바깥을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지 않거든요.
그것도 안 돼. 그것도.
근데 이게 찾아야 되는 거거나 내가 수행을 해서 얻는 거라면 못해요.
음, 음.
그런데 이건 늘 있어요.
못하죠. 일상생활에서 항상 스님 말씀은 항상 깨어 있으라 이 말 아니야.
늘 있어요. 늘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냥, 그냥 진짜 깨어만 있으면 이 자리예요.
음, 음, 어, 어.
그냥 정말 의식이 저기 여기 한눈 팔지만 않으면 이 자리인데 이 자리에 있으면서 내가 정말 한눈을 팔아도 이 자리에 있으면서 한눈을 팔면 돼요. 내가 여기 중심을 잡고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서 봐도 돼요. 그럼 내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같이 있거든요. 그리 색과 공이 같이 있는데 자꾸 보살님은 색만 보는 거예요. 공을 안 보고. 그렇잖아요. 보살님, 그렇잖아요.
그렇지. 대상, 대상, 대상만 보고.
예, 대상만 보잖아요. 예, 색, 공이 같이 있는데 보살님은 대상만 보고 공을 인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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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을 안 봐. 음, 음, 음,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이게 이제 부처와 중생이 다른 이유는 부처는 그걸 같이 보고 색공, 공색을 같이 보고 중생은 색만 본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는 색은, 색은 색대로 보고 색 속에서 공을 찾으려고 해요.
예, 예. 근데 그게 어, 부처한테만 공이 있는 게 아니잖아, 보살님.
맞아요. 예, 예.
우리 모든 사람한테 다 갖춰져 있는데 그걸 인지를 안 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그걸 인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가 다 조금만 여기에 기울여, 마음을 기울이고 깨어 있으면 세 살짜리 어린애도 말만 알아들으면 이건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팔십이 돼도 여기를 기울이지 않으면 이건 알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이 자리를. 늘 너무나 이거는 잡초가 지천으로 깔려 있다고 해도 그걸 보지 않는 사람은 못 보잖아요, 보살님. 근데 그게 귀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귀하고 그 자리에 들어가가 있으면 내가 얼마나 편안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 그 자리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지, 잊어버리지.
예, 잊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없는 것 같거든요.
없는 것 같아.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생각해봐요. 모든 게 이 자리 아니면 할 수 없거든요. 보살님 여기 올 수도 없었고 지금 스님 맞아요, 맞아요. 이 얘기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이 자리 위에서 전부 다 보살님이 얘기를 하고 이 자리 위에서 일을 하고 이 자리 위에서 보살님이 가고 오고 하는데도 늘 이 자리를 망각해버린다 이 말이에요. 예. 그 잊어버리지 아, 않아야 된다. 이, 이, 이거예요. 예. 그 이거예요, 보살님. 다 꿈, 꿈을 생각하시면 돼요. 꿈을. 진짜 안 될 때는 꿈을 생각하시면 돼요. 꿈에는 보, 분명히 보살님도 있고 나도 있었죠. 보살님 꿈속에. 그죠? 그럼 보살님 꿈속에 내가 출연했다면 나도 있고 보살님도 있잖아요.
예, 있죠.
그런데 꿈에서는 분명히 꿈꾸는 보살님이 있잖아요.
그렇지, 있죠.
그죠? 그러면 꿈꿀 때는 보살님도 대상이고 나도 대상이에요.
예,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죠?
예.
그것만이 꿈꾸는 자만이 나를 바라보고 있잖아. 그지?
음.
그게만 주관이잖아요, 보살님. 그지? 그러니까 그 꿈꾸는 자는 주관 객관이 벌어지지 않고 딱 그거 하나뿐이에요. 근데 꿈속에 나온 거는 산하대지나 어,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나 세상 만사 일들도 다 꿈이잖아, 보살님.
그렇지.
그죠? 그러면 깨고 나면은 그냥 꿈꾼 그 사람 하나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 꿈일 뿐이지.
그건 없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음.
항상 보이는 나도 이 지금 이 현실에서도 보이는 나도 이게 대상이에요. 대상. 근데 이걸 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 이게
그럼 나는 꿈꾸는 자는 여기 있잖아. 꿈꾸는 자는 여기 있고 꿈의 대상이 돼가 설치는 이 색계라는 이런 뜻입니까?
응.
그러면 아니.
아니요. 그게 보살님은 어
이 한바탕 삶이 한바탕 꿈과 같은 거기에서 그냥
지금 보살님의 본성, 본래 면목은 꿈꿀 때의 그 하나, 하나.
음, 본성은 있죠. 예. 하나
그런데 지금 보살님이 보이는 거는 보살님도 대상이고 나도 대상이라 이 말이야.
대상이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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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 이 다 있으니까 사대육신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네, 그러면 그러면은 보살님 지금 이게 보이잖아, 그죠?
보이죠. 예.
근데 이거는 보살님이 아니고 남이죠.
남이지. 예, 예, 예.
남이죠. 이것도 보이죠. 그 이것도 나, 남이니까 보이잖아, 그죠?
예, 예. 남이고. 예, 예.
내가 아니니까 보, 보이잖아요.
아니지. 예, 예, 예.
그 분명히 남이, 남이니까 보살님 보인다 그랬어요.
음, 음.
그러면은 보살님이 지금 보이잖아요.
음, 보이지. 예, 예.
그럼 보살님도 남이죠.
남이지. 예.
이게 내가 아니잖아요. 그럼 내 진짜 나는 누구, 누구냐?
예, 예. 여기 있잖아.
그렇지. 근데 왜 자꾸 처사님하고 싸울 때는 보살님이 내라고 생각을 해?
예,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그거 잊어버려.
그, 그게 너무나 잘못된 생각이라 이 말.
네.
지금 나는 남이잖아요. 근데 왜 자꾸 처사가 내한테 얘기했다고 생각을 하냐고. 그죠?
음, 음.
처사님도 남이고 나도 남이에요.
나도 남이고.
예.
음.
그럼 내 본래 면목은 뭐냐? 이 자리다 이 말이라.
음. 예, 예, 예.
이걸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놓쳐요.
예.
이제 이렇게 스님 얘기하고 대화하면은 분명히 있어요.
예, 예. 음. 예.
근데 또 없어요.
예. 그래 있어요.
또 정신 차리고 보면 있어요.
예.
있는 거는 아주 먼지 털만큼 골고 없는 게 있다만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자꾸 아직 그게 미진하기 때문에 그래요.
음, 항상 필요해, 필요해.
예, 예, 맞아요. 미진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들으면 있다가 또 보살님 혼자서 하고 있으면 없다가.
없다가
예, 근데 이거는 없지 않은데 자꾸 내가, 어, 인지를 못하고 그 분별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게 없이 보이거든요.
인지를 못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